박수 치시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일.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이. 존귀하신 주의 이름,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쁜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삶 속에 소망을 둘 데가 어디 있습니까? 요즘 같은 상황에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우리의 소망되고 희망되고 기쁨이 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그 희망과 기쁨을 가지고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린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어디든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옆에 분에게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또 우리 교회는, 또 우리 교회는 주님만 따르리. 환난이 올지라도 주 함께 하시리, 주 함께 하시리. 또 우리 마음에, 또 우리 마음에, 또 우리 마음에
시험이 닥칠 때,
시험이 닥칠 때 어둠은 지나 새 아침 주시리, 새 아침 주시리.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또 우리 가정은, 또 우리 가정은 주님만 따르리. 환난이 올지라도 주 함께 하시리. 또 우리 마음에 시험이 닥칠 때 어둠은 지나가고 새 아침 주시리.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아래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사실 가장 기본이 가정인데 가정이 하나 되지 못하는 가정, 또 시험이 있고 어려운 가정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 부모 자식 간에 또 믿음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우리가 밀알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밀알이 되어서 우리가 썩어지고 사랑하고 다가가고 용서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 되는 기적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고 우리의 교회도 서로 생각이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 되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나라도 이 혼탁한 나라도 하나 되어서 통일 한국으로 가고 번영을 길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 시간 우리 가정을 생각하시면서 한 번 더 이 찬양하겠습니다. 또 우리 가정은, 또 우리 가정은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환난이 올지라도 주 함께 하시리.
또 우리 마음에 시험이 닥칠 때 어둠은 지나가고 새 아침 주시리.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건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천번을 불러도, 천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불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천번을 불러봐도, 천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고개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리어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고개들어, 고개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1절 한 번 더 부르시고 기도하실 텐데, 특별히 우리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우리 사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하나 되기 위하여 썩어지는 밀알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 전하신 목사님을 위해서, 또 교회와 가정이 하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리 하나 되어, 우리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무엇이든 하리. 우리 옆에 분에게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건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들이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 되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썩어지는 밀알 되게 인도.